똑똑 정보입니다. 용인시가 올해로 백 주년을 맞은 천구백십구 년 삼일 만세운동을 기념하기 위해 올해 삼일절 시청 광장에서 삼일절 기념식과 함께 백 년 전 용인에서 펼쳐졌던 만세운동을 재현합니다. 그날의 함성을 재현해 주실 만세꾼에 동참하실 분들은 용인시 홈페이지 만세꾼 동참하기에 등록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민등록사항과 실제 거주 상황을 일치시켜 시민 생활의 편익을 높이고 행정 업무를 효율적으로 처리하기 위해 각 읍면사무소와 동주민센터는 이천십구 년 주민등록 사실조사를 삼월 삼십일일까지 실시합니다. 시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협조 부탁드립니다. 이천십구 년 경기도민장학회 장학생을 오는 이십팔 일까지 모집합니다. 접수일까지 삼 년 이상 경기도에 거주하고 있는 경기도민의 자녀가 대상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경기도민장학회로 문의하시고 지원 신청은 용인시 자치분권과로 하세요. 지난해 말부터 유행한 홍역이 여전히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홍역은 발열, 기침, 콧물 등 감기와 증상이 비슷하며 얼굴에서 몸통으로 퍼지는 발진이 특징입니다. 가장 최선의 대처법은 예방접종이므로 엠엠알 이 회 접종을 하지 않은 분들은 예방접종을 하고 발열을 동반한 발진 증상이 있다면 마스크를 착용한 후 즉시 의료기관에서 진료를 받아야 합니다. 개인 위생도 철저히 해주세요. 용인시는 이월 이십이일 처인 기흥 수지구청에서 사랑의 교복 나눔 행사를 개최합니다. 관내 중고등학교의 교복을 천 원에서 칠천 원에 살 수 있고 각 가정에서 입지 않는 교복은 기증할 수도 있습니다. 교복 기증은 이월 십오일까지 각 구청 생활민원과로 해주시기 바랍니다.